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와 연립방정식의 해 단원 응용 및 심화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케이. 준비됐나요? 네, 네, 선생님. Let's go! 자, 여기 자주 나오는 유형들 쌤이 좀 정리를 해볼게요. y는 ax 플러스 일이 요 두 점을 이은 선분하고 만날 때 a 값의 범위. 자, 물어보는 게 누군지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. 이 직선은 y절편은 일로 고정이야. 그리고 a가 기울기잖아. 기울기가 어떤 점을 지나는지에 따라서 변한다. 이런 겁니다. 되셨나요? 자, 그래서요, 우리 어, 지금 좌표평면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자, 요렇게 돼 있을 때 a가 삼, 뭐지? 삼이야. a는 삼, 삼이고요. b는 사, 마이너스 일입니다. 여기에 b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은 선분 에이비가 있어. 얘를 지금 이 직선은요, 기울기가 일이거든요. 그래서 요 점은 무조건 지나는 거야. 요 영, 일, 요 점은 무조건 지납니다. 그러면서, 그러면서 요 선분 에이비하고 만나야 돼. 이렇게, 이렇게 만나는 거야. 맞지? 이렇게 지나면서 계속 만나는 거거든요. 그러면 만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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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다 이거를 선분 에이비에 있는 점들을 다 대입할 순 없잖아, 그지? 그러면 만나다, 만나다, 만나다 어떤 점, 어떤 점, 선분 에이비 위에 어떤 점을 지날 때 A가 제일 큰지 작은지인데 A라는 건 기울기였지. 어떤 점을 지날 때 기울기가 제일 클까 생각하는 거야. 기울기, 기울기가 누군데 A. 제일 클 때, 제일 클 때는 선분 에이비 위에 어떤 점 지날 때니? 요 A라는 점을 지날 때죠. 우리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뭐하다? 가깝다 배웠잖아, 그지? 그래서 Y축에 제일 가까울 때가 A점을 지날 때야. 그래서 삼, 삼을 지날 때 기울기가 제일 크다. 그럼 선분 에이비 위에 기울기 A가 제일 뭐 할 때? 작을 때는 언제겠니? 제일 작을 때는 언제겠어요? 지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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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? Y 보이시나요? 오케이. 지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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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?
B. 사, 마이너스 일을 지날 때 제일 뭐하다 얘들아? 기울기가 작다. 되셨나요? 오케이. 요렇게 됩니다. 요 A라는 점을 지날 때 Y축에 제일 가깝지? 맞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B라는 점을 지날 때 기울기가 음수잖아? 음수 중에서 음수는 Y축에서 뭐 할 때? 가까울 때 제일 작은 거거든. 그래서 요 B라는 점을 지날 때 Y축의 음수 중에서 제일 가깝다, 제일 뭐하다? 작다가 되는 겁니다. 되셨나요? 자, 그래서 우리 y는 ax 플러스 일이잖아. 요 점을 지날 때 a가 제일 크고 요 점을 지날 때 a가 제일 작으니까 뭐 하면 되니? 대입 해도 되고, 여기서 우리 여기서 바로 구해볼까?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지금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이지. X 증가량, Y 증가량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X 증가량 삼, Y 증가량은 일부터 삼이니까 이 해서 삼분의 이 바로 나옵니다. 헷갈리면 여기다가 대입해보자. 삼 콤마 삼을 지나니까 삼은 삼 에이 플러스 일이죠. 맞아요. 자, 그럼 이항하면 이는 삼 에이니까 a는 얼마가 나온다? 삼분의 이. 제일 클 때가 삼분의 이가 나왔습니다. 자, 제일 작을 때는요. y는 ax 플러스 일에다가 이 좌표인 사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되고, 그림에서 보면 요 두 점을 기준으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, x 증가량은 사고 y 증가량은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봤으니까 마이너스 이거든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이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되는데 대입 한번 해볼게요. 사 에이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이는 사 에이, 양변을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래서 A의 범위는 제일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제일 클 때는 삼분의 이 이렇게 됩니다. 되셨나요? 자, 요, 요 A라는 점을 지날 때 Y축에 제일 가까우니까 제일 뭐하고 크고, 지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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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울기가 음수될 때 있거든요. 음수는 Y축에 제일 뭐할수록 가까울수록 작은 거지. 절대값이 클수록 작은 수잖아. 그래서 음수로 변신할 때 B를 지날 때 Y축에 제일 가깝습니다. 그래서 B점을 지날 때 제일 뭐하다? 작다. 왜냐하면 다른 애들은 이렇게 되잖아. 더 멀어지죠. 가까울수록 음수는 더 작기 때문입니다. 되셨나요? 다음.
자, 세 직선 어, 나와 있고요. 삼각형을 만들, 어, 삼각형을 만들지 않도록 하는 A값, 요런 유형도 많이 나오죠. 우리 생각을 해보면 세 직선이 이렇게 언젠가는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가지고 삼각형이 이루어집니다. 세 직선이. 근데 이렇게 쭉 가다가 삼각형이 이렇게 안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죠? 그 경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래? 라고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얘들아 언제냐면 세 직선이 당연히 일치하면 삼각형 안 되겠지. 근데 이 문제 이런 거는 거의 나오진 않고 적어도 두 직선이 뭐 할 때? 평행해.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아무리 가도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되셨나요? 또는, 또는 세 직선이 어디에서 만난다? 한 점에서 만날 때. 요 경우에 삼각형이 아무리 직선을 그어도 만들어지지 않겠죠. 자, 적어도 두 직선이 평행할 때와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가 되겠습니다. 되셨나요? 그래서 요 식을 우리가 좀 정리를 해야 돼. 얘는 정리가 돼 있지. y는 쌤이 기울기 쪽 먼저 적어볼게요. 자, 요 식은요. 정리하면요. y는 양변을 이로 나눠. 이렇게 됐고요. 자, 요 식은 지금 y는 에이엑스입니다. 그럼 세 개 다 일치는 당연히 지금 안 되고 있죠. 이런 문제는 거의 나오진 않겠죠. 그렇지만 세 개 다 일치할 때도 삼각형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자, 첫 번째, 적어도 두 개가 평행하다는 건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른 건데 y절편은 이미 다 달라. 그럼 기울기만 같게 하면 되니까 요 a, a가 기울기잖아. 여기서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, 여기는 이분의 일이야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a가 이분의 일이면 평행관계를 가지고 삼각형이 되지 않습니다. 되셨나요? 그 다음 또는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버리면 삼각형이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세 직선의 교점이 생겼고 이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랑 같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y는 에이엑스는 a가 있기 때문에 연립하기는 좀 힘들고 요, 요 두 직선 있지? 얘네들을 연립해서 교점을 구하자는 거야.
구하자는 거야. 구해서 그 교점을 얘도 지나니까 대입해서 A를 구하는 거거든요. 지금 보세요. y는 이 마이너스 x, 이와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죠? 대입법, 가감법 뭐든 상관없는데 쌤 그냥 대입법 써볼게요. y 자리에 이 마이너스 x를 대입할게요. 사 마이너스 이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고요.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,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육, x는 이가 나옵니다.